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러스트 환입니다. 아마 거의 처음 녹음하는 것 같네요. 제가 지금 요새 애니메이션을 많이 못 올렸는데요. 이게 중삼이 되니까 이제 시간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잠깐 소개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제 당연히 이제 캐릭터 소개겠죠? 자, 일단 먼저
오, 저부터 인사라고?
<laughs> 아, 맞긴 한데 이거 좀 너무 빠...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피입니다. 총사령관직을 맡고 있죠. 나이는 이십오 세, 위험요소 제압 등 총사령관으로서 일러스트 대관리자 중 한 명입니다. 일러스트환과 함께 근접전투 특화로 원거리 싸움도 져본 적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러스트 센즈입니다. 싸움 종류는 이제 많이 나와서 그렇지만 평소에는 저는 엄청 온순한 편이며 이제 흥분하면 격해지는 성격입니다. 항상 진지하게 싸움에 임하지만 흥분하면 격해지는 게 특징인 급발진 성격입니다.